안녕하세요. 인천 공립에서 근무하는 십일 년차 교사 최티입니다. 저희 쌤프렌즈 유튜브 영상 제작을 한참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코로나도 터지고 제 인생에 엄청 중요한 두 가지 사건이 있어서 한 삼 년 정도 활동을 제대로 못했는데요. 그 첫 번째는 바로 결혼이고요. 두 번째는 바로 딸내미입니다. 짠! 이렇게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딸내미가 생겼어요. 그래서 나름 바쁘다는 핑계를 댔는데 제가 이번에 육아휴직을 썼기 때문에 더 이상 핑계 없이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중에는 육아휴직 관련한 영상도 간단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편은 학생들 천여 명에게 온라인 설문을 통해 알아본 최악의 교사와 최고의 교사 탑텐을 소개할 건데요. 나름 빅데이터로 나온 결과이니 지금 시대의 엠지 감성들의 학생들이 어떤 교사를 최악이라고 생각하고 어떤 교사를 최고로 인정해주는지 참고해주시면 나름 도움이 될 겁니다. 구글 설문으로 제작했고요. 학생들이 링크만 클릭하면 간단하게 설문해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설문에 응해준 천여 명의 학생들마다 최악의 교사를 일 위부터 십 위까지 골랐고요. 마찬가지 방법으로 최고의 교사도 일 위부터 십 위까지 골랐습니다. 그 데이터를 모두 종합하면 이런 식으로 어떤 항목이 많이 선택되었는지 수합을 할 수 있어요. 전국의 학생들을 고르게 조사하면 좋겠지만 열악한 형편상 수도권의 저 채티가 만났던 인문계 학생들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어떤 지역의 쌤께서 이 영상을 보시면 우리 지역 학생들이랑은 다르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요새 엠지 감성 학생들은 지역에 따른 차이가 예전 학생들 때보다 덜할 것 같기 때문에 큰 오차는 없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천여 개의 빅데이터로 나온 최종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최악의 교사 십 위. 향수 냄새, 담배 냄새 등이 너무 심해서 신경 쓰이는 쌤. 이건 순위가 낮죠? 냄새에 예민한 학생들이 종종 싫어하긴 하지만 위에 언급된 것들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싫은가 봐요. 구 위. 학생들한테 관심이 없고 교사 업무에 대충인 쌤. 일단 열정 없는 교사는 학생들도 귀신같이 알아봅니다. 이런 쌤들은 보통 생기부를 못 써주는 교사랑 상관관계가 있죠. 수업도 잘 못할 확률도 크고요. 팔 위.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서 일관성 없는 쌤. 이건 교사 학생을 떠나서 인간 대 인간으로도 별로인 성격이죠. 감정 기복이 심하면 어느 날은 다 오케이, 어느 날은 다 안 돼 하니까 혼란을 야기하죠. 칠 위. 잔소리가 많아서 조종래가 긴 쌤. 요새는 카톡, 반톡이 거의 다 있기 때문에 전달사항을 톡으로 하는 것이 더 효율적이죠. 조종래 시간에 하면 그때 자리에 없는 학생들도 많고 정확히 다 전달해도 흘려듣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문자로 남겨놓는 것이 교사들한테도 편해서 조종래의 필요성이 더 떨어지고 있어요. 가끔 잔소리하려고 남길 때도 있지만 자주 그러면 학생들이 학원 시간, 버스 시간 때문에 발 동동하고 속으로 욕하죠. 육 위. 수업을 잘 못하고 질문에 대답을 못해주는 쌤. 몇몇 야근 학생들이 교사가 얼마나 알고 있는지 간보고 평가하는 경우가 있어서 수업 준비를 철저히 해가야 하고, 질문이 들어오면 당황하는 모습 보이지 않고 뭔가 애매하면 바로 알려주지 않고 한 시간 뒤 쉬는 시간에 알려주는 게 교사들 간의 요새 국룰이에요. 오 위. 큰 소리로 화내거나 폭언하고 혼내는 쌤. 요새는 큰소리 폭언 이런 것도 정신적인 체벌이라고 해서 금지사항이에요. 그래도 예전부터 체벌을 하셨던 선배 교사들이 가끔씩 이러는데 민원도 나올 때가 있어요. 사 위. 외모, 옷차림, 얼굴, 키 등으로 비하하거나 꾸짖는 쌤. 요새는 복장이나 개성에 개입을 할 수 없게 변했기 때문에 교사들도 혼내기 쉽지 않은데요. 무의식, 무의식적으로 학생들의 모습을 비하하거나 흉보는 느낌을 받으면 학생들이 엄청 싫어하죠. 아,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경우가 있던데 지금은 모자 쓰고 다니는 것도 뭐라고 못해요. 삼 위. 생기부에 관심이 없어서 대충 써주는 쌤. 요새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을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생기부를 알차고 개별화시켜서 적어주는 교사가 인기가 많아요. 시험 성적 등급보다 일, 이 등급은 더 좋은 대학을 갈 수 있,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생기부의 중요성이 더 커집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예를 들어서 학생들한테 생기부 한 줄 지울까 손 한 대 맞을까 이렇게 하면은 거의 대부분이 손바닥 한 대 맞는 걸 선택할 정도로 일반 사람들이 요새 학생, 학교에 체벌 없어져서 무서운 거 없어져서 어떡하냐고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있는데요. 요새는 생기부라고 하는 더 무서운 매가 생긴 느낌이라 학생들이 버릇없이 나오는 경우가 예전보다 오히려 적어요. 매스컴에서 그런 사례들이 자주 노출돼서 그렇지 십 년, 이십 년 전보다 학생들이 겉으로는 더 예의 바른 느낌이에요. 속으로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겉으로는 그래요. 이 위. 엄근진 꼰대 같은 마인드의 쌤. 요새 학생들이 부모나 친척 등 모든 어른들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기도 하죠. 교사도 예외는 아니에요. 꼰대 교사로 한번 인식되면 학생들이 래포 형성을 잘 안하고 일 년 내내 벽을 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최악의 교사 일 위. 성적순으로 학생을 평가하고 무시하는 쌤. 예전 세대부터 쭉 이어오던 내용이죠. 학생을 줄 세우고 차별하는 교사의 모습이 상당히 부정적으로 인식이 돼요. 그래서 요새는 교사들도 표현은 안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은연중에 학생들이 느끼는 순간이 있나 봐요.
그렇다면 이제는 최고의 교사 십 위부터 볼게요. 십 위. 맛있는 음식이나 보상을 잘해주는 쌤. 요새는 집에서 맛있는 거나 보상을 잘 받기 때문에 굳이 쌤한테까지는 기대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구 위. 잘 웃어주고 공감해주고 리액션 좋은 쌤. 이것도 인간 대 인간으로 좋은 사람의 유형이죠. 팔 위. 예쁘고 잘생기고 젊은 엠지 감각의 쌤. 이것도 젊은 교사들한테 유리한 부분이죠. 이건 좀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나이가 조금 있으신 쌤들은 담임을 기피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리고 학생들한테 애정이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 학생들이 나이가 좀 있는 선생, 선생님들을 예, 애정이 없다 보니까 나름 방어 기제일 수도 있다는 그런 소수 의견도 있어요. 칠 위. 조종내 짧게 간단 명료하게 해주는 쌤. 위에 언급했듯이 요새는 카톡으로 전달하는 것이 국룰이 돼가고 있죠. 육 위. 학생의 개성과 취향을 존중해주는 쌤. 워낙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학생들이 다 다른 생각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각자의 취향을 존중해주는 태도가 요구되죠. 그렇지만 교사들은 학생 시절에 반에서 일, 이 등만 해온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양성을 존중해주기가 쉽지 않아요. 오 위. 학생들에게 관심이 많고 상담을 잘해주는 쌤. 이건 교사가 학생의 젊은 감각을 받아들이고 다가가야 하는 거라서요. 엄청 어렵죠. 그래서 젊은 교사들에게 약간 유리한 부분이긴 해요. 사 위. 수업을 엄청 잘하고 질문에 명쾌하게 답주는 쌤. 일단 수업을 잘해야 학생들이 교사에 대한 리스펙이 생기기 때문에 수업 준비를 철저하게 하는 게 당연한데요. 아시다시피 교사들이 수업에만 집중할 수 없고 부차적인 업무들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초임 교사들은 초과 근무나 주말을 이용해서 과제 연구를 하시죠. 삼 위. 생기부에 신경을 많이 써주고 많이 적어주는 쌤. 위에서 언급했듯이 생기부에 목숨 건 학생들 많아요. 한 글자 한 단어까지 꼼꼼하게 체크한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은 교사 유형이죠. 이 위. 재밌게 수업하고 유머 감각 좋은 쌤. 서글픈 얘기지만 요새는 학원 수업이 주가 되고 학교 수업이 부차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은 학생들이 많죠. 그래서 수업에 흥미가 없으면은 자거나 멍 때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교사에 대해, 대한 수요는 많지만 공급은 별로 없죠. 교사들의 영원한 고민거리일 것 같아요. 일 위. 자상하고 다정하게 대해주는 쌤. 이건 뭔가 치트키인 것 같기도 한데 자상하고 다정한 교사는 보통 여러 분야에서 잘 잘할 확률이 크기 때문에 학생들이 일단 이런 느낌이 오는 교사들한테 기대감을 많이 갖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최악의 교사 탑텐과 최고의 교사 탑텐을 알아보았습니다. 잘 참고하셔서 최악의 교사에 나온 내용들은 피하시고 최고의 교사에 나온 내용들은 한번 시도해 보시면 더 좋은 교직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최티의 작은 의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